지금 왜 이렇게 분노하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요즘 여성들이 그걸 남자들의 그 헌신을 이해를 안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왜 군인들이 그런 상징적인 보상만이라도 받고자 하는가, 그 이면을 들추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이면에는 저희가 대학생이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말씀이지만 청년 실업 문제 있죠. 그러니까는 그 모든 공공부문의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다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군 가산점제를 도입하는 것은 국가가 너무나 이것을 손쉽게 벗어나는 의도로 이것을 적극적으로 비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맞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대안을 내세울 수 없는데 계속 이 논쟁 자체가 무의미한 논쟁을 계속 이어갑니다. 대안이 없죠.
대안이라고 하면요.
네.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병역자와 비병역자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의무를 다했냐 아니냐죠. 역할을 했냐 아니냐인데 비병역자들에게 일괄적으로 어떤 세금, 병역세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걷어서 병역 문화를 개선하고 그들의 인권을 신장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모색하는 것. 그것도 군 가산점제보다는 실현 가능성이 있고.
병역세 저도 찬성합니다. 병역세가 가능하다면 군가산점제를 포기하겠습니다.
네.
병역세 가능하다고 보세요. 지금 여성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미필자들, 남자들은 군대 가고 여러분들이 대만처럼 병역세 내겠습니까? 그 금액이 한 달 4, 50만 원 됩니다. 그 병역세 여러분들이 내실 자신 있으세요?
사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과거에 우리 군대 갔던 남성들은 이것을 신성한 의무라고 해서 당연하게 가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국가와 개인의 관계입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내가 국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희생했다면 그에 대해서 어떤 정당한 보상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만약에 해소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징병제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성한 의무가 아니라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소모적 논쟁이 중단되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반대 입장에서.